내 이름은 케빈 베트너. 아, 케빈, 안녕. 안녕, 잘 지내지? 바로 일 년 전 여기 플로리다주에 이사를 왔다. 나는 쉰세 살이나 먹고도 처자식 없이 혼자 살고 있지만 음, 괜찮군. 역시 스테이크는 레어가 제맛이지. 유유자적한 싱글 라이프를 즐기고 있지. 그 중에서도 맞은편 집에 사는 마리아 할머니는 유난히 친절하다.
케빈, 오늘도 수고했어.
아, 고맙습니다. <laughs> 출근과 퇴근 매일 두 번 빼놓지 않고 격려해 주신다. 그녀는 벌써 아흔두 살이다. 친절한 할머니지. 마리아의 친절은 그것뿐만이 아니다.
이거 너무 많이 만들어서 조금 들어봐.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그녀는 언제나 직접 만든 맛있는 요리를 나누어 주었다. 나 같은 독신한테는 고마운 일이지. 하지만 마리아의 요리는 점점 호화로워져 갔다.
또 너무 많이 만들어버렸네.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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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지만 역시 좀 미안하네. 하지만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난다. 어? 이 시간에 또 마리아인가?
있잖아, 이거 스웨터야. 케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어? 아, 아니 생일도 크리스마스도 아닌데 괜찮아요.
괜찮아. 어쩌다가 샀어.
뭐가 어쩌다가라는 거야. 마리아의 선물은 점점 더 늘어갔다. 어쩌면 마리아가 나를 좋아하는 건가? 설마 아흔두 살, 우리 부모님보다 나이가 많다고. 연애 상대가 될 리가 없지. 하지만 그러고 보니 할머니, 그거 짐이야? 도와줄까? 몇 번 마리아를 도와줬던 적이 있다.
미안하네.
아니요 아니요. 막 이사를 왔었을 때의 일이다. 이웃과 사이좋게 지내둬서 손해볼 건 없다고 생각했다. 도와줄 일 있으면 말씀하세요. 그걸로 나한테 반하다니? <laughs> 바보 같은. 외로운가 보네, 그 할머니. 분명 사정이 있어. 자식이나 손자를 못 만나니까 그 대신 나를, 응, 그것뿐일 거야. 그래, 적당히 상대해주면 돼 라고 생각했다. 좋았어, 이제 됐어요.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집 앞에서 엔진이 고장나서 다행이네. 이 정도는 별거 아니지. 보답으로 데이트해주세요 이러고 막. <laughs>
<laughs> 왜 그러세요?
마리아는 내가 다른 여자와 있으면 노골적으로 질투한다는 사실을 알았다. 틀림없다.
오늘도 맛있다고 말해줬어. 케빈, 이제 우리는 사랑하는 사이야.
그렇다. 아흔두 살의 마리아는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었다. 뒤늦게 찾아온 청춘. 나는 모른 척 대하는 수밖에 없었다. 그러던 어느 날, 맨날 맛있는 요리 해줘서 고마워.
정말? 그렇게 말해주니 기뻐.
차라도 한잔 할래?
아니, 저, 있잖아, 그...
왜 그래? 몸이 안 좋아?
좋아해, 케빈! 부탁이야, 키스해줘.
어, 부탁이야.
자, 잠깐 기다려. 진정해. 당신은 우리 부모님보다 나이도 많고.
상관없어. 나이 차이 따위.
아니 그게 난, 나는 지금 사귀는 여자가 있어.
어, 어, 뭐? 어, 그런 말은 들은 적 없다고.
아니 내가 할머니한테 말할 이유도 없잖아요.
예, 감히 여자의 순정을 가지고 놀다니 죽여버리겠어.
그만, 그만해 좀. 나는 어떻게든 그녀를 쫓아냈다.
그렇게 잘해줬었는데 감히 이런 소치를 주다니. 용서 못해. 용서하지 않을 거야.
이 사건은 뉴스에서 대대적으로 다루어졌다. 마리아는 살인미수로 체포됐고 보석금 천이백이십만 원, 재판에서 나에 대한 접촉과 백오십 미터 이내로의 이주가 금지되었다. 취조에서 마리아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매일같이 요리해주고 선물도 줬는데 거기에 든 돈 다시 돌려줘. 소녀의 마음을 짓밟아놓고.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여성의 마음만은 소녀로 남는 것 같다. 나는 이 사건으로 깨달았다. 여자는 무섭다.
휴먼버그대학교에서는 인간이 버그를 일으키는 엽기적인 사건들을 계속해서 파헤쳐나가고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휴먼버그대학교 많이 사랑해주세요.